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뵙는 것 같은데요. 자바라고 하는 입문과정, 프로그래밍 입문과정을 처음 설명하고 나서 그 과정이 이제 끝난 다음에 좀 오랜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좀 많이 쉬었는데요. 일단 객체지향 부분까지 빨리 녹음을 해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좀 문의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과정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전혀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은 이 과정을 이제 배우시면 안 되겠고요. 이 부분이 이제 객체지향이라고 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법을 좀 달리 바꿔서 만들어 보자, 그런 방법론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간단히 로드맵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Blank가 좀 많죠. 이 blank 하나가 우리가 학습해야 할 과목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렇게 말하면 막 가슴이 막 답답해 오지 않습니까? 이걸 다 배워야 하나 라고. 당연히 그렇진 않죠. 우리가 필요한 것만 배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마 이 과정을 들으신 분들이 응용 개발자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 특히 이제 안드로이드라든지 또는 웹 개발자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은 요 파란색을, 이 녹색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 이 나머지 부분들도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blank를 제가 한 이유는 꼭 배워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압박감을 줄까 생각이 돼서 제가 지금 blank를 했습니다. 이 과제가 끝나는 그 시점에 다음 학습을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라고 하는 것을 설명할 때 blank를 열어놓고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과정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죠. 네, 객체지향. 많은 분들이 객체지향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처음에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걸 공부할 때 이 객체지향 자체에 대한 의미를 좀 알고 싶었는데 사실 좀 얻기는 어려웠었어요. 여러 가지 책을 봐도 자전거 나오고 자동차 나오고 소나무, 잣나무 나오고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나중에 객체지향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책을 봤더니 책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 말이 맞고 다 실세계 프로그래밍 방식을 따르는 것도 맞고 자동차도 맞고 다 맞는데, 도대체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것이 왜 그렇게 방법이 달라져야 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이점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추상적으로 말고 구체적으로 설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지식 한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납득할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식선에서 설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지식을 갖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기존에 자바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것을 공부하신 적이 있다면, 그리고 프로그래밍 경험이 있다면 누구든지 이 내용을 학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자바라고 했지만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언어에 종속된 내용이 아니라 프로그래밍을 이렇게 만들자라고 하는 어떤 방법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만약에 객체지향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공부하고 싶다, 뭐 정리하고 싶다, 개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하면 뭐 C++ 개발자도 괜찮고 C# 개발자도 괜찮고요. Objective-C 개발자도 다 마찬가지겠습니다. 객체지향에 대한 내용은 다 일맥하는 게 있어서 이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개념적인 내용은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객체지향을 얘기한다고 했는데 일단 객체지향이 갖고 있는 용어들에 대해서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학습하게 되면 이런 용어들을 이제 만나게 될 겁니다. 어떤 용어냐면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것에서의 그 객체라는 개념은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어떤 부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만들게 되는 어플리케이션의 각각의 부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부품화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절차를 부품화할 수 있느냐. 그래서 부품화하는 데 필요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일단 캡슐화라는 얘기, 그 다음에 클래스라는 녀석, 그 다음에 은닉성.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되면 자, 프로그램을 부품화하는 데 필요한 용어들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부품들이 있으면 뭐예요? 부품들이 있어봤자 그 부품들을 엮어낼 수 있어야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품들을 엮어내는데 사용되는 그런 용어들, 이제 제품 만들 때 사용되는 용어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해지 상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해지와 상속. 이 해지와 상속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뒤에서 또 알아볼 거고요. 그때 또 더불어서 알게 되는 것들이 이제 composition, 해지와 상속, 그 다음에 association, 그 다음에 aggregation, 이 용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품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품을 만들고 이제 제품을 만들었어요. 사실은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면 만든 제품을 가지고 다음 버전에서 뭐 재사용한다거나 그럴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재사용과 관련된 그런 용어들이 있는데 바로 이지어 상속 또는 override, 예, 동적 바인딩, 그 다음에 추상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해를 꼭 하셔야겠고요. 여기 나오는 용어들이 하나하나가 반드시 그 필요성이나 그 용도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이해가 안 가면 앞으로 우리가 이 객체 지향으로 만들어진 여러 가지 부분들을 사용하는데 개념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좋아요. 이제 재사용까지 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그렇죠. 다시 말씀드리면 프로그램을 잘게 잘라서 부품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그것들을 엮어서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느냐, 여기까지만 하면 제품 만드는 능력은 되는데 기존에 있는 걸 재사용할 수는 없어요. 이것만 가지고는. 물론 재사용할 수는 있긴 한데 이게 재사용한다는 의미니까 상속이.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틀을 재사용하는 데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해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협업을 위해서는 인터페이스를 정의하고 걔를 구현해서 쓰게 되는데, 구현할 때 사용하는 그 방식이 클래스 중첩해서 만들 수도 있고, 물론 그게 내부 클래스죠. 또는 익명 클래스로 만들어 쓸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왕에 이제 객체지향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자바란 녀석은 완전히 모든 것들이 다 객체라고 하는 도구로 부품화된 녀석이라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녀석들이 이제 다 부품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boxing, unboxing 관련된 wrapping 클래스에 대한 얘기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한 스트링 클래스에 대한 의미를 같이 섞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나서 나머지 추가적인 학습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자. 이렇게 부품을 만들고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재사용하고 규격을 맞춰서 우리가 분리해서 만들자라고 했으면, 이것도 간단하게 좀 우리가 연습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할 텐데, 그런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학습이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간단하게 게임을 가지고 게임을 만들어 보면서 이런 객체라든지 이런 해지상속, 이지상속들을 여러분들이 구현해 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음 과정에는 뭐 게임 프로그래밍 과정이든 간단히 입문 과정을 통해서 연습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그 강좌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굉장히 조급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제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그 용어 하나를 설명했을 뿐인데 저는 왜 객체지향스럽게 프로그래밍을 못하죠? 왜 저는 이렇게 막 생각이 막 나질 않죠? 왜 저는 프로그래밍 막 안 되죠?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정말 답답한 말이죠. 왜냐하면 입문자는 뭡니까? 입문자. 그렇죠. 여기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자동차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건 자동차 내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 자동차를 전혀 운전해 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자동차를 운전하는 방법 알려준다고 합시다. 그러면 입문 과정은 뭐예요? 얘가 핸들이고, 그렇죠? 얘가 기어고, 그 다음에 계기판이 있으면 이 계기판은 어떤 것들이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여기서 지금 드라이브는 어떻게 놓고, 이런 것들을 조작법을 각각의 구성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겠죠. 그런데 이게 입문과정이에요. 입문과정은 용어나 그것에 대한 용도나 그 필요성이나 그 사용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이거 알았다고 해서 카레이서처럼 막 도로를 주행하고 막 이렇게 다닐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것은 입문과정은 이거예요, 이거. 이 각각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반드시 그 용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입문과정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연습을 해봐야죠. 직접 도로에 나가서 조금씩 운전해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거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요. 자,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술에 배부려 하지 말고요. 입문편에서는 용어와 개념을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게끔 이 구성들에 대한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초점을 맞추시고요. 이 내용 중에서 아까 설명드렸던 이 내용들 중에서 내가 모르는 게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과정을 꼭 들으시기 바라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뭐 어떤 고급스러운 내용이 아니죠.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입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모르게 되면 객체 지향을 이용한 여러가지 프레임워크들, 여러가지 기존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를 쓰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이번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완벽하게 이 용어들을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